성교육은 중고등학생 자녀가 건강하고 올바르게 성장하는 데 있어 중요한 주제인데요. 부모님들이 성교육을 시작하기 전에 알아두면 좋을 내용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왜 부모가 성교육을 해야 할까? 성교육의 필요성. 오늘날의 청소년들은 인터넷과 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정보를 접하지만 그중 많은 정보가 왜곡되거나 부정확할 수 있습니다. 성교육은 단순히 성에 대한 정보 제공을 넘어 자녀가 건강한 성가치관을 갖도록 돕는 과정입니다. 부모가 해야 하는 이유. 부모님은 자녀에게 가장 신뢰받는 교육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녀들은 부끄러움이나 두려움 없이 부모와 대화하면서 성에 대한 건강한 태도를 배울 수 있죠. 성교육을 시작하기 전에 부모가 준비할 것들. 올바른 정보 습득하기. 성교육을 하기 전에 부모님 스스로가 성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책이나 전문 성교육 자료를 참고하거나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부모의 태도 점검하기. 성교육을 하면서 부끄러워하거나 회피하려는 태도는 자녀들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자연스럽고 차분한 태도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화의 분위기 만들기. 성교육은 강의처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자녀와의 대화로 진행해야 효과적입니다. 평소 자녀와 대화를 자주 하고 성에 대해 질문할 수 있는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세요. 성교육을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 타이밍 잡기. 중고등학생 자녀의 성교육은 성에 대한 호기심이 많아지는 시기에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질문을 하거나 학교에서 관련 수업이 시작되었을 때 대화를 시작할 기회로 삼으세요. 첫 대화의 내용. 첫 대화에서는 자녀가 이미 알고 있는 성에 대한 정보를 물어보세요. 학교에서 배우는 성교육은 어떤 내용이야? 인터넷에서 본 정보가 있으면 궁금한 점은 뭐니? 같은 질문을 던지며 대화를 열어보세요. 정직하고 개방적인 태도. 만약 자녀가 당황스러운 질문을 한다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솔직하게 답해주세요. 모르는 부분이 있다면 함께 알아보자고 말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은 부모가 성교육을 시작하기 전에 알아야 할 것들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성교육은 자녀와의 신뢰를 기반으로 이루어져야 하며 무엇보다 부모님의 준비와 올바른 태도가 중요합니다.